고바이오랩이 IPO 때 제시한 전망이 얼마나 달성됐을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의 성적으로는 목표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IPO 이듬해 흑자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었으나 현재 목표 달성에는 이르지 못하고 있어 적자 규모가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업이 제시한 추정을 믿고 투자한 주주들이 피해를 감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0년 코스닥에 상장한 고바이오랩은 그 이듬해 351억 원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추정치는 각각 100억 원을 초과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이는 매출이 1년 만에 수십 배 이상 급격히 증가하고 흑자로 전환될 것으로 기대한 수치입니다. 그러나 실제 결과는 예상과는 달랐습니다. 고바이오랩의 2021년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29억 원, 마이너스 163억 원에 그쳤습니다. 흑자 전환은커녕 영업손실 규모는 전년 대비 늘어 회사가 제시한 전망과의 괴리는 상당합니다. 이러한 경향은 이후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2022년과 2023년 매출이 700억 원을 돌파하고 2024년에는 1,100억 원을 목표로 제시했습니다. 또한 2024년 영업이익은 800억 원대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상황에서는 목표 달성이 쉽지 않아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2022년 고바이오랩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116억 원, 마이너스 203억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2023년 3분기 누적 매출액은 약 500억 원 수준으로 제시된 목표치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들은 남은 4분기를 감안하더라도 목표 달성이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망감은 단순히 숫자의 차이에만 기인하지 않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주로 발생하는 사업 구조가 초기 가이던스와 다르다는 점도 주요 원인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고바이오랩은 IPO 당시 마이크로바이옴 치료제를 주요 성장 동력으로 내세웠습니다. 그러나 현재 실적에 가장 큰 기여를 하고 있는 분야는 건강기능식품이며 핵심 사업에서의 성과는 아직 가시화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증권업계 관계자는 건강기능식품 사업은 진입 장벽이 매우 낮기 때문에 매출을 일으키려는 기업들이 손쉽게 진입하고 있다며 건강기능식품 부문을 경쟁력으로 보고 기업 가치를 판단하는 건 제한적일 수밖에 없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고바이오랩의 주가는 최근 5,000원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공모가 25,000원의 약 3분의 1 수준입니다. 2021년 코로나19 관련 기대감으로 한때 6만원대를 기록했지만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했습니다. 실적 부진과 회복 지연으로 인해 주가 반등의 동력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다른 증권업계 관계자는 IPO 부풀리기는 매우 중요하면서도 민감한 이슈라며 IPO 수수료를 챙기는 주관사와 공모 자금을 확보하는 기업은 엉터리 숫자로 투자자를 호도하는 사태가 빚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관련해 주주 피해를 최소화할 안전 대책이 필요하다며 왜곡된 수치를 제시해 주주의 피해를 주는 기업에는 페널티를 부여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시장에서는 주관사 외 기관의 추정치 검토 의무화, 추정치와 실제 성과 간의 괴리율에 따른 페널티 부과 등이 논의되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을 강화하기 위해 지배주주 및 특수관계인의 지분 매각 혜택 축소, 지배주주, 특수관계자, 경영진의 적격성 심사 강화 등의 개선안도 제시되고 있습니다.